전기기사 산업기사 실기 단답형 문제. 구독, 좋아요. 변전소의 주요 기능 4가지를 쓰시오. 2. 전압의 편성과 조정. 2. 전력의 집중과 분배. 3. 전력 조류의 제어. 4. 송배전 선로 및 변전소의 보호. 전력설비 점검 시의 보호계전 계통의 오동작 원인을 3가지 쓰시오. 1. 보호계전기의 허용 범위를 초과한 온도. 2. 높은 습도에 의한 절연, 성능 저하 및 부식. 3. 진동이나 충격. 송배전 선로의 중성점 접지 목적을 4가지 쓰시오. 2. 일선지락 고장 시 건전상의 대지전위 상승 억제. 2. 기기의 절연, 레벨 경감. 3. 지락 사고선의 선택 차단. 4. 아크 접지의 발생 및 이에 따른 이상전압 발생의 방지. 송전 계통에서의 중성점 접지 방식 4가지를 쓰시오. 2. 비접지 방식. 2. 저항 접지 방식. 3. 직접 접지 방식. 4. 소호 리액터 접지 방식. 유효 접지란 무엇인가? 일선지락 사고 시 건전상의 전압 상승이 상규 대지전압의 1.3배를 넘지 않도록 임피던스를 조절해서 접지하는 것이다. 접지 방식은 직접 접지 방식으로 한다. 비접지 3상 3선식 배전 방식과 비교한 3상 4선식의 장단점을 쓰시오. 장점은 2. 일선 지락 사고 시 건전상의 대지전압은 거의 상승하지 않는다. 2. 개폐서지의 값을 저감시킬 수 있으므로 피뢰기의 책무를 경감하고 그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다. 3. 변압기의 단절연이 가능하고 변화기 및 부속 설비의 중량과 가격을 저하시킬 수 있다. 4. 일선 지락 사고 시 보호 계전기의 동작이 확실하다. 단점은 2. 지락 사고 시 병행 통신선의 유도 장애를 크게 미친다. 2. 지락전류는 저역률의 대전류이기 때문에 과도 안정도가 나빠진다. 3. 지락전류가 매우 커 기기에 대한 기계적 충격이 커서 손상을 주기 쉽다. 4. 계통 사고의 70-80%는 일선지락 사고이므로 차단기가 대전류를 차단할 기회가 많아진다. 지중선로의 장단점을 가공전 선로와 비교해 쓰시오. 장점은 2. 동일 루트의 다회선이 가능하여 도심 지역에 적합하다. 2. 외부 기상 여건 등의 영향이 거의 없다. 3. 설비의 단순 고도화로 보수 업무가 비교적 적다. 4. 차폐 케이블 사용으로 유도 장애가 적다. 단점 2. 고장점 발견이 어렵고 복구가 어렵다. 2. 발생열의 구조적 냉각 장애로 가공 전선에 비해 승전 용량이 낮음. 3.
설비 구성상 신규 수용 대응 탄력성 결여. 4. 건설비가 비싸고 건설 기간이 길다. 송전선로로서 지중 전선로를 채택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2. 도시 미관을 중요시하는 경우. 2. 수용 밀도가 현저하게 높은 지역에 공급하는 경우. 3. 풍수해 등에 의한 사고에 대하여 높은 신뢰도가 요구되는 경우. 4. 보안상의 제한 조건 등으로 가공전선로를 건설할 수 없는 경우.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2. 지중 전선로는 어떤 방식에 의하여 시설하여야 하는지 세 가지 쓰시오. 직접, 매설식, 관로식, 암거식. 2. 방식 조치를 하지 않은 지중전선의 피복 금속재의 접지는 몇 종 접지공사로 하여야 하는가? 제3종 접지공사. 3. 특고압용 지중전선에 사용하는 케이블의 종류를 두 가지 쓰시오. 알루미늄 P 케이블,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시스 케이블. 통신선 전자유도 장애 경감 대책을 쓰시오. 근본적인 대책은 전자유도 전압의 억제를 한다. 전력선 측 대책은 2. 송전선로를 될 수 있는 대로 통신선로로부터 멀리 떨어져 건설한다. 2. 접지 저항을 적당히 선정하여 기유도 전류의 분포를 조절한다. 3. 고속도 지락보호 개전 방식을 채용한다. 4. 차폐선을 설치한다. 5. 지중전선로 방식을 채용한다. 통신선 측 대책은 1. 절연 변압기를 설치하여 구간을 분리한다. 2. 연피 케이블을 사용한다. 3. 통신선에 우수한 피뢰기를 사용한다. 4. 배류 코일을 설치한다. 5. 전력선과 교차 시 수직 교차한다. 가공 전선로의 이도가 너무 크거나 너무 작을 시에 전선로에 미치는 영향을 쓰시오. 2. 이도의 대소는 지지물의 높이를 좌우한다. 2. 이도가 너무 크면 좌우 진동에 의한 다른 상의 전선이나 수목에 접촉할 우려가 있다. 3. 이도가 너무 크면 도로, 철도, 통신선 등의 횡단 장소에서 이들과 접촉할 우려가 있다. 4. 이도가 너무 작으면 장력이 증가하여 심할 경우 단선될 우려가 있다. 저압 뱅킹 방식의 특징을 4가지 쓰시오. 2. 변압기의 공급 전력을 서로 융통시킴으로써 변압기 용량을 저감할 수 있다. 2. 전압 변동 및 전력 손실이 경감된다. 3. 부하의 증가에 대응할 수 있는 탄력성이 향상된다. 4. 고장 보호 방식이 적당할 때 공급 신뢰도는 향상된다.
가공선로를 통하여 송전하는 경우 이상전압 발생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 3가지를 쓰시오. 2. 피뢰기 설치에 의한 기기 보호. 2. 가공지선에 의한 뇌차폐. 3. 매설지선에 의한 철탑 접지저항 저감. 수배전반 설계 시 검토해야 할 사항을 쓰시오. 2. 필요한 전력의 검토. 2. 수전 전압 및 수전 방식. 3. 주회로의 결선 방식. 4. 감시 및 제어 방식. 5. 변전 설비의 형식. 6. 변전실의 위치와 면적. 수배전 설비에서 에너지 절감 방안 4가지를 쓰시오. 2. 고효율의 변압기를 채택한다. 2. 변압기의 운전대수 제어가 가능하도록 뱅크를 구성하여 효율적인 운전 관리를 통한 손실을 최소화한다. 3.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여 역률을 개선한다. 4. 최대 수요 전력 제어 시스템을 채택한다. 변전 설비를 계획하고자 할 때 기본 계획에 고려해야 사항을 쓰시오. 2. 안정성. 2. 신뢰성. 3. 경제성. 4. 주변 환경 고려. 5. 조작 및 취급. 6. 보수 점검 유지. 전삭 전력계가 구비해야 하는 특성을 쓰시오. 2. 옥내 및 옥외의 설치가 적당할 것. 2. 온도나 주파수 변화에 보상이 되도록 할 것. 3. 기계적 강도가 클 것. 4. 부하 특성이 좋을 것. 5. 과부하 내량이 클 것. 구독, 좋아요.